사랑하는 sena 여러분 반갑습니다. 월요일 말씀을 함께 나눌 신현민 전도사입니다. 사람의 인생을 표현하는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B와 D 사이에 있는 C이다. B는 birth 탄생이고 D는 데스 죽음이고 C는 초이스 선택인데, 사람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무수한 많은 선택을 하며 살아간다는 말입니다. 이처럼 사람은 태어남과 동시에 죽음을 향해 달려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기 위해 태어났다. 우리는 잘 죽기 위해 잘 살아야 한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날마다 죽음을 기억하며 살아가고 있나요? 오늘 살펴볼 주제는 죽음을 아는 삶입니다. 함께 본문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전도서 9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내가 이 모든 것을 생각하고 나서 결론을 내리기는 의인들과 지혜로운 사람들과 그들이 하는 일은 모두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고 그 누구도 자기 앞에 놓인 것이 사랑인지 미움인지 알지 못한다는 것이다. 모든 사람 앞에 놓인 운명은 다 같다. 의인이나 악인이나 선한 사람이나 나쁜 사람이나 정결한 사람이나 부정한 사람이나 희생제물을 드리는 사람이나 드리지 않는 사람이나 다 마찬가지다. 선한 사람도 똑같고 나쁜 사람도 똑같고 맹세하는 사람도 똑같고 두려운 마음에 맹세하지 못하는 사람도 똑같다. 이것은 해 아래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 가운데 악한 것이다. 모든 사람의 운명이 다 같으니 곧 사람들은 마음이 악으로 가득 차서 미친 듯이 살아가다가 결국 죽은 사람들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다. 무엇이든 살아있는 쪽에 끼어 있으면 소망이 있으니 비록 개라도 살아있으면 죽은 사자보다 낫다. 산 사람은 자기가 죽을 것을 알지만 죽은 사람은 아무것도 모른다. 죽은 사람들은 더 받을 상도 없고 그들에 대한 기억도 사라져버린다. 죽은 사람들에게는 사랑이나 미움이나 질투도 이제 사라져버렸으니 해 아래에서 일어나는 어떤 일에도 그들이 참여할 수 없을 것이다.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음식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셔라. 하나님이 네 일을 기쁘게 받으셨으니 말이다. 너는 항상 흰옷을 입고 머리에는 기름을 발라라. 허무한 생애 동안 하나님께서 해 아래에서 내게 주신 허무한 일생 동안 내 사랑하는 아내와 즐겁게 살아라. 이것이 이 생에서 내 몫이요 내가 해 아래에서 열심히 일한 것에 대한 몫이다. 무엇이든지 내 손으로 할 만한 일을 찾으면 온 힘을 다해 하여라. 내가 가게 될 무덤 속에는 일도 계획도 지식도 지혜도 없기 때문이다.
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것은 해 아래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 가운데 악한 것이다. 모든 사람의 운명이 다 같으니 곧 사람들은 마음이 악으로 가득 차서 미친 듯이 살아가다가 결국 죽은 사람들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다. 아멘. 전도서에 자주 등장하는 표현이죠. 해 아래에서. 이 말은 영원이나 천국을 배제한 이생에서의 삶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의 끝은 언제나 허무입니다. 해 아래에 있는 인생은 지혜도 허무하고 즐거움, 쾌락도 허무하고 노력과 수고도 허무하고 돈, 성공과 명예, 이 모든 것들이 허무하다라는 것이죠. 만약 우리의 인생이 우연이고 각자가 태어난 이유가 없다면 우리의 삶은 분명 허무한 것입니다. 어떠한 가치와 목적도 이 궁극적인 허무함에서 우리를 벗어나게 해줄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인생의 모든 것이 허무하다라고 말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죽음 때문입니다. 8장과 9장 1절 2절에서 전도자는 의인과 악인의 죽음이 다르지 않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래서 오늘 3절에 잠깐 사는 인생, 너무 잘 살려고 애쓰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정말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100년 남짓 되는 삶이 우리 인생의 전부라면 조금 더 옳게 사는 것, 조금 더 그르다는 것이 뭐가 그리 중요하겠습니까? 4절에서 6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 같이 숨이 붙어있는 시간 동안 그저 내 마음대로 살면 되는 겁니다. 그러나 성경은 인간은 창조되었으며 이것은 창조주의 어떠한 목적을 이루기 위함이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그분의 형상대로 창조하시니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하나님께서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습니다. 이 백성은 나를 찬양하게 하려고 내가 손수 만든 사람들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있다면 목적을 이루는 것이 선한 것이고 목적을 이루지 않는 것이 악한 것이 됩니다. 그래서 한 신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죽음은 구원받은 자에게는 축복이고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끔찍한 경험이다. 우리의 인생에는 하나님의 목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목적은 죽음을 통과하며 완성됩니다. 사랑하는 sena 여러분, 오늘 하루도 나에게 죽음이 있음을 묵상하십시오. 그리고 허무한 것에 매달리지 않고 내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을 붙들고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무엇이든지 네 손으로 할 만한 일을 찾으면 온 힘을 다해 하여라. 네가 가게 될 무덤 속에는 일도, 계획도, 지식도, 지혜도 없기 때문이다. 전도자는 아직 인생의 목적을 발견하지 않았습니다. 전도서의 결론까지는 아직 여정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전도자는 해 아래 한 번 사는 인생을 전제로 하고 인생을 즐기라고 말합니다. 7절, 먹고 마시고 즐겁게 살아라. 8절, 늘 파티복을 입고 향수가 마르지 않게 해라. 9절, 사랑하는 사람과 행복해라. 10절, 할 수 있을 때 잘 해봐라. 솔로몬의 지혜는 영적인 것이 아닌 육적인 것을 위해 살도록 유도합니다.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을 고려해야 한다는 것을 배제하고 있습니다. 그의 조언은 우리의 방탕한 삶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보고하고 평가받아야 하는 것에 대한 고려가 없어 보입니다. 좀 전에는 하나님의 목적이 없는 인생은 허무하다고 했는데, 그래서 죽음을 기억해야 한다고 말했는데 어떻게 된 걸까요? 이것은 누가복음 12장에 어리석은 부자가 도달한 결론과 같은 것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셨죠. 한 부자가 수확이 잘 돼서 곡식을 쌓아둘 곳이 부족해 창고를 몇 년치의 곡식을 저장할 수 있을 만큼 크게 다시 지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의 생명을 오늘 밤에 걷어가시겠다 말씀하시죠. 이 부자의 노력과 수고가 얼마나 허무합니까? 이처럼 이 땅에서의 인생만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은 지혜로운 것 같아 보이지만 죽음 이후에 그 다음 생이 있다는 진실 앞에서는 어리석고 허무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 이후에 부활하심으로써 우리에게 두 번의 생이 있음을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한 번 태어나면 두 번 죽습니다. 육신의 죽음과 영혼의 죽음. 그러나 두 번 태어나면, 이 땅에서 태어나고 예수님을 만나 거듭 태어나면 한 번 죽습니다. 이 땅에서의 죽음밖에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우리에게 그 길을 따라오라 하십니다. 이번 생이 끝이라 여겼던 허망한 삶에서 다음 생을 준비하는 소망의 삶으로 우리를 초대하여 주십니다. 사랑하는 sena 여러분, 부활의 소망 되시는 예수님을 만나고 오늘 이 하루를 통해 영원한 삶을 준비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원한 생명의 소망이 되어주시는 예수님, 내 삶을 허무한 인생에서 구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선물로 주신 오늘 하루 속에서 예수님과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